숲속을 걸어요. 다람쥐가 넘나드는 길. 틀렸는데요. 처음부터 다시 부를까요?
괜찮아요.
<laughs>
여기는 피터팬 나오는 네버랜드 있죠. 딱 그런 느낌이에요.
You can hold on if you want to.
자유롭다는 거? No를 했어요.
Ain't nobody there to talk to. Nobody's at home in this house, my dear. If only you could
이렇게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았어요. 제가 상상은 했지만 정말 현실화시키지 못했던 것.
If only you could see the future is all yours now. 'Cause I know I'll be.
이런 곳은 처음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이런 곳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냥 어른들도 어른이 아니라 덩치 큰 어린아이들.
Without me gone, feeling alright somehow. I'll be.
아티스트가 즐거워서 하는 어떤 행위 속에 그거를 궁금하니까 따라하고 싶어하고, 그걸 따라하다 보니까 어떤 예술이 나오고, 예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뭔가를 했는데 별거 아니기도 하고, 별거 아닌 거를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예술이기도 하고, 뭐 이런 게 이제 이 안에서 일어나는 거죠.
선생님! 선생님!
무슨 소리 같아? 우락부락은 이런 모습을 가질 거다라고 예상한 대로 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것에서 나오는 즐거움이 좋았고.
제일 큰 건 강사도 아니고 작가들도 아니고 밥도 아니고 운영팀도 아니고 숲인 것 같아요. 들어온 순간 아이들도 어른들도 모두 이 기운에 지금 감싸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뭐 다쳐도 크게 다치지 않고 다쳐도 화내지 않고 싸워도 금방 화해할 수 있는 게 이 숲이 주는 아우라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애들한테 이 캠프는 별거 아니에요. 2박 3일에 아주 짧은 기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때 한여름에 이 숲에서 아티스트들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이상한 일, 어떻게 보면 약간 괴상한 작업, 어떻게 보면 평소에 안 해봤었던 생각, 뭐 이런 거, 그거를 2박 3일 동안 충분히 하고 갔다라고 하는 기억이
고마워.
10년 후, 20년 후쯤에 어느 날 문득, 어느 날 갑자기 아, 나 옛날에 숲에서 엄청나게 비를 맞았었던 경험이 있었어. 그때 어떤 화가였던 것 같아 라고 하는 기억으로 남아있으면 나는 그게 삶의 힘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Waking up and being alone. If only you could see the future, it's all yours now.